안녕하세요, 대만아저입니다. 제가 격리하는 동안 십오 일 동안 이제 푸시업을 하면서 운동을 좀 본 효과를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뭘 또 도전을 해볼까 하다가 이제 철봉 턱걸이를 십오 일차까지 한번 도전을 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한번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운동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동기부여와 도전할 수 있는 어떤 힘이 되길 바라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운동 시작하기 전에 처음 몸 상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끄럽네. 이고 이렇게. 네, 이 상태에서 어, 운동을 시작을 할 거고요. 어, 최선을 다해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철봉 가시죠! 지금 턱걸이 구 일차입니다. 구 일차. 턱걸이 구 일차입니다. 네, 턱걸이 운동 어느덧 십 일차입니다. 십 일차. 꾸준히 계속 턱걸이를 해서 목표한 십오 일차 도전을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십 일차 가시죠.
어, 가장 좀 이게 하면서 힘들었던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laughs> 대만의 더운 날씨, 그 중에서도 가장 어, 좀 가장 힘들었던 거는 다름 아닌 모기입니다. 모기. 공원에서 이제 턱걸이를 하다 보니까 모기가 낮인데도 불구하고 모기가 꽤 있어요. 근데 모기가 와, 산모기 아시죠? 산모기. 어, 한국으로 치면 산모기가 한번 물리면은 이만큼씩 막 부어 올라요. 그래가지고 엄청 가렵고 막 이러는데, 그 턱걸이 할 때마다 한 네다섯 방씩 물리니까 하루 막 다리가 막 남아나질 않습니다. 종아리가. 내일까지 잘 마무리를 해가지고 어, 좀 변화된 어떤 좋은 영상 좀 남겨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계속해서 가시죠. 네, 오늘까지 턱걸이가 끝났습니다. 아, 팔이 아프네요. 아, 화이팅! 끝났습니다. 아, 집에 가서 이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대만아저입니다. 아, 드디어 턱걸이 끝났습니다. 몸에, 제가 느껴지는 몸의 변화는 확실히 있어요. 좀 몸이 약간 커졌다, 근육이 많이 좀 생겼다 라는 들, 생각이 들고, 결정적으로 어, 몸이 더 건강해지고 특히나 팔봉 올릴 때 그 힘이 어, 예전과는 좀 다릅니다. 그런 면을 좀 정확하게 느낄 수 있었고요. 삼 일 정도를 중간에 쉬었고요. 다른 운동은 거의 안 하고 턱걸이만 위주로 했습니다. 턱걸이만 했고 나머지 스트레칭하고, 그리고 중간에 어, 한두 번씩 팔굽혀펴기라든지 윗몸 일으키기 그걸 한, 한 두세 번 정도 꾸준하게 이제 몸 관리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몸의 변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앞모습, 자, 옆모습, 그리고 앞모습, 자, 옆모습, 등 근육 보여드릴게요. 등.
네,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건강한 몸을 만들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이제 운동하는 그런 모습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턱걸이는 몸에 진짜 끝내주게 좋다. 작은 도전이라도 도전해보고 어떤 어, 배움을 얻어가는 그런 모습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운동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와, 정말 쉽지 않아요. 쉽지 않지만 <laughs> 한번 해보시는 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꾸준하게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꾸준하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으니까 자신의 몸에 맞게 그렇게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하우빵빵!